여러분, 이번에 제가 아이폰 17 프로 맥스랑 17 프로, 17, 아이폰 에어 이렇게 여러 가지를 받았거든요. 근데 아뿔싸 이번에는 단기 대여라고 하길래 제가 바로 가지고서 <laughs> 일본어로 전문 용어로 토꼈다 그러죠. <laughs> 일본어로 도망글을 와버렸습니다. 예예. 사실 이번에 가장 인상이 강렬했던 거는 아이폰 에어였었거든요. 저도 이거를 처음에 그냥 영상이나 사진만으로 봤을 때는 정말로 더럽게 얇네, 그냥 그뿐이었거든요. 근데 그냥 얇은 게 아니고요, 이걸 한 손으로 만지고 조작을 한다든지 두 손으로 잡고서 타이핑을 한다든지, 그리고 또 이거 주머니에 이게 집어넣을 때 여러분, 이게 그렇지 않아도 이 바지 안에 또 묵직한 게 들어있어가지고 불편한데, 그동안은 이제 뭐 두꺼운 핸드폰 같은 거 넣기가 굉장히 힘들었거든요. 특히 청바지 같은 거 입을 때. 근데 얘는 그냥 여기에 샥 들어가는 그 느낌이, 이게 생각지도 못했는데 주머니에 들어가는 느낌이 또 오질나게 좋더라고. 응? 다만 제가 이거를 실사용을 해보고 싶었는데 실사용을 할 수 없었던 이유가 얘가 eSIM 전용 모델입니다. 물리심이 들어가질 않아요. 그럼 제가 사용을 하던 이제 물리 유심을 갖다 eSIM으로 전환을 해가지고 여기다 집어넣어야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외국도 굉장히 많이 돌아다니지만 핸드폰도 많다 보니까 그때그때 이렇게 기변을 해가지고 사용을 해보고 싶단 말입니다. 근데 한국의 통신사들은 여기에 들어있는 eSIM을 갖다가 옆에 있는 기기로 옮길 때 2,750원씩 수수료가 듭니다. 그걸 한번 바꿀 때마다 그렇게 들어요. 심지어는 <laughs> 별의 별거의 수수료를 다 매기는 일본 통신사도 사실 eSIM 재다운로드는 무료거든요. 그래가지고 제가 여기다 유심을 꼽고서 실제로 사용을 못 해봤습니다만은, 저희 PD님도 폴드 7 산지 <laughs> 이제 한 달 됐는데 어저께 에어로 바꾸고 싶다고 한참 고민을 할 만큼 진짜로 잘 나오고 예쁜 기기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제 말이 많은 또 모노 스피커, 제가 요걸로도 동영상을 한참 보고 그다음에 프로 맥스로도 이렇게 한참 영상을 보면서 비교를 해봤거든요. 반대로 이렇게 하고 나서도 세로로 찍을 수도 있는 거고 가로. 난 사실 근데 그립감 이게 좀 안정적인 것도 있는 것 같아. 그 이유가 이제 아무래도 잘 넓게 보이려고. 그래서 사람들이 꼭 이렇게 하고 찍고 그랬었는데 이번에 이게 이제 센서가 정사각형으로 되면서 여긴 안 들려 확실히. 이게 양 귀로 들으면은 <laughs> 확실히 여기서 나는 느낌이 신경을 쓰면 듭니다. 근데 그거를 계속 신경을 쓰면 쓸수록 그게 신경이 쓰일 것 같아. 근데 진짜로 모르고 보잖아요. 별 상관없습니다. 예. 이게 마치 매트릭스의 빨간 약처럼 그거를 알고 신경을 쓰는 순간 얘를 보면 뭔가 소리가 한쪽에서만 계속 나는 것 같고, 실제로 나죠. 밸런스도 안 맞는 것 같고, 자꾸 내 뭐 오른 귀 혹은 막 왼쪽 귀만 막 혹사하는 것 같고, 막 별의별 신경이 다 쓰여요. 근데 사실 이 두 개를 이렇게 딱 놓고서 막 비교를 해보지 않는 한 큰 문제가 되는 건 아닌데, 뭐 저 같은 경우 이미 매트릭스의 빨간 약을 먹어버렸기 때문에 이걸로 계속 영상 보면 좀 신경이 계속 쓰이긴 할 것 같아. 개인적으로 이게 뭐 CPU 코어니 뭐 스피커니 베이퍼 챔버가 없니 뭐 배터리 용량이 적니, 개인적으로 그 모든 것이 이 얇고 예쁨 하나로 모두 다 용서가 되는데 용서 안 되는 거 딱 하나, 렌즈가 요거 하나밖에 없다는 거. 요거 때문에 저는 최종적으로 선택을 다시 하라고 해도 프로 라인으로 하지 않을까 좀 그러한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번에 새로 나온 17 시리즈나 뭐 에어 전부 다 공통사항이긴 한데 이 전면 카메라가 진짜로 미쳤습니다. 사실 16 프로 쓰다가 17 프로로 넘어오면은 배터리, 칩, 램 개선들 다 좋지만은 이 매일매일 쓰면서 그렇게 확 와닿는 거는 사실 별로 없거든요. 근데 이 전면 카메라 하나만큼은 카메라를 켤 때마다 기쁘네.
가장 크게 느껴지는 게 전면 카메라가 초광각이 된다는 점, 그리고 가로 세로 촬영할 때 꼭 기기를 돌리지 않아도 된다는 점. 내가 뭐 셀피 찍고 싶다, 굳이 이걸 이렇게 돌려도 되지만은 돌릴 필요가 없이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만 손만 뻗어도 이렇게 광각으로 찍히잖아요. 이거는 이제 일반이고 광각. 이게 너무너무 시원시원하고 난 좋은 것 같더라고. 참고로 요거는 이제 에어로 한번 테스트를 해봐 드리고 있습니다. 공원 너무 예쁘죠, 여러분. 그리고 전면 카메라 화소수가 12메가픽셀에서 16메가픽셀로 업그레이드가 됐다는 점. 이게 사실 얼굴에 정말 자신 있는 사람이 아니면은 셀피 찍을 때 얼빡샷 좋아하는 사람 없지 않나? 제가 실제로 보는 여성분들이 이렇게 자기 사진을 찍을 때 여러분, 다른 사람한테 부탁을 했을 때도 후면 카메라로 안 찍고 전면 카메라로 찍어주세요 이렇게 부탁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아마 이 전면 카메라가 적당히 화질도 떨어지니까 좀 뭔가 피부도 뽀사시하게 보이고, 그리고 뭐 상반신이나 전신 찍을 때 아무래도 framing도 직접 보이고 하니까 그렇게 하나 봐요. 인플루언서들이 그런 식으로 많이 찍더라고, 전면 카메라로 이렇게 부탁해가지고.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이번에 업그를 하시게 되면 가장 드라마틱하게 <laughs> 체감할 수 있는 부분이 전면 카메라가 아닐까, 그러한 생각이 들고요. 이 혁신적인 거를 왜 구글은 픽셀 3 때 그 옛날에 그걸 넣어놓고서는 지금은 뺐는지 나는 이해가 안 가더라고. 그때 구글 픽셀 3가 듀얼 렌즈를 앞에다 박아가지고 하나는 초광각, 일반 광각 이렇게 두 개가 나왔었거든요. 그때 너무 잘 썼는데 그 뒤로 그거를 다시 빼버리더라고. 그리고 센터 스테이지 기능이 있어가지고 이제 자동으로 사람들 들어오면은 뭐 화각 넓어지고 안 그러면 좁아지고 막 이런 기능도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길거리 가다 이렇게 찍는데 뒤에 뭐 모르는 사람 얼굴 인식돼가지고 막 오작동 할 수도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도 들고, 많이 활용은 안 할 것 같기는 한데 페이스타임이나 또 요긴하게 사용하실 분들은 또 잘 쓰시겠죠. 제가 이거 딱 하루 써봤을 뿐이지만은 이전 모델인 16 프로 전면 카메라에서 줌 한번 이렇게 늘렸다가 줄였다가 한번 해보면은 답답해서 쓸 수가 없을 정도로 신제품의 전면 카메라는 정말로 시원시원하다, 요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이번에 일본으로 이제 도망할 때 제가 그 안드로이드 폰 유튜브 오프라인 영상을 저장해 놓은 게 있었던 게 생각이 나가지고 지루하니까 영상 봐야지 하고 나서 이번에 또 받은 아이팟 프로 3 요거를 가지고 들어보려고 하는데, 원래 애플 제품은 가까이 가져가는 것만으로도 자동으로 페어링이 되잖아요. 근데 이번에 안드로이드에다가 이게 붙이려고 해보니까 아뿔싸, 이게 3부터는 여기에 있었던 그 버튼이 없어졌더라고. 원래는 여기에 이제 뚜껑 열고서 버튼 오래 누르면은 페어링 모드로 들어가가지고 이제 안드로이드로도 페어링이 가능하고 이랬거든요. 근데 얘는 아무리 찾아봐도 버튼이 없어가지고 제가 2시간 반 비행하는 내내 무음으로 해놓고 영상을 봤었습니다. 그래서 집에 와가지고 이제 인터넷으로 검색을 해보니까 여러분 아시는지 모르겠는데 요걸 뚜껑을 연 상태에서 요거를 뿅뿅 두 번 누르면 흰색으로 바뀌면서 이게 페어링 모드로 들어가는 겁니다. 개신기하지 않아요? 요거 모른 채 비행기 탔다가 저처럼 <laughs> 낭패 볼 수 있으니까 꼭 기억을 하시고, 그 다음에 요게 완전히 리셋하는 것도 있어. 리셋은 빵, 빵, 빵 이렇게 총 6번, 두 번 탭하는 거를 세 번을 하면 얘가 약간 오렌지 색깔로 변하면서 뭔가 깜빡깜빡 하거든요. 그게 이제 뭔가 하드 리셋? 그러한 느낌이라고 합니다. 약간 됐는데 지금 잘 안 되네. <laughs> 그리고 요즘에 디자인으로 굉장히 말이 많은 아이폰 17 프로 맥스의 요 오랑게삭, 독일 말로는 오랑게라고 합니다, 여러분. 요것도 충격적인 비주얼이긴 했는데 제가 항상 쓰던 요 링을 갖다가 붙이니까 더더욱 충격적인 비주얼이 되어버렸다. 근데 저는 솔직히 예쁜 것 같아요. 어제 서울에서 이렇게 사진 찍는데 이렇게 지나가는 한 무리의 남자들이 이렇게 지나가고 나더니 자기들끼리 야, 방금 저 사람 봤어? 막 이러는 거예요. 그 뒤로 한 얘기들은 제가 들리지가 않았는데 아이폰 17 프로 맥스야 라서 놀란 건지 아니면 저 사람 오렌지 색깔 쓰고 있어 라서 놀란 건지 그게 너무 궁금하더라고. 근데 어쨌든 사람들에게 놀람을 주었다. 오늘 발매죠. 저는 이제 어제부터 썼는데 어쨌든 요즘에 폰 1년 업그레이드 한다고 막 어마무시한 기능이 탑재되고 그러지는 않지만은 그래도 전면 카메라가 저는 진짜 너무나도 만족스럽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매하시는데 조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면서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뒤로 가세요.